안녕하세요. 제주도 오광소장입니다. 오늘은 애월읍 고성리 예쁜 개별등기 전원주택 매매건 소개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제주의 중심지인 노형 오거리까지 차량 십오 분 거리의 입지로 전원생활의 여유로움과 도심과의 근접성이 장점으로 돋보이는 주택이고요. 외관은 스페니시 기와 스터코 플러스 파벽돌로 이루어진 지중해풍으로 따스하고 온화한 분위기의 주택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연면적이 사십구 평으로 평수도 크고 상태도 좋은 매물이라 실제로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그런 집입니다. 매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방 세 개 욕실 세 개 이 층 주택으로 대지 백사십칠 평, 연면적 사십구 평, 매매가는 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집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일 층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 마스터룸을 포함한 방 두 개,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신 곳은 일 층의 작은 방이었고요. 여기는 일 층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 옆으로 팬트리 공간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가보실까요? 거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벽면에 타일 바닥 마감으로 넓어 보이면서도 실용적인 공간입니다. 주방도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갈 만큼 충분히 넓고요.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실 겸 보조주방이 있습니다.
그럼 마스터룸을 둘러보실까요? 드레스룸에는 붙박이장이 배치되어 있고요. 욕조가 있는 욕실이 안쪽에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 층을 살펴보실 건데요. 이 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하나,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샤워부스와 환기창이 있는 이 층 욕실의 모습입니다. 이 층 거실은 취미 공간이나 가족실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에는 넓은 테라스가 있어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다뷰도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층 방을 보여드리고 오늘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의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전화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